안녕하세요. 캄보디아 MK 박주성입니다. 이번에 킹덤 빌더스 멘토링 프로그램을 같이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이번에 맡은 두 MK들은 이제 제 멘티로서 활동하는 진아와 찬영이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 초반에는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이 친구들이 저한테 잘 다가와 줄까, 저희 얘기를 잘 들어줄까 했는데 걱정과 달리 성격도 매우 좋고 저하고 되게 좀 친근하게 다가와줘가지고 너무 고맙고, 프로그램 초반부터 저는 좀 이제 좀 도와줘야겠다는 마음으로 임했거든요. 이 친구들의 학업이나 아니면 그 친구들이 좀 부족한 지식적인 면이나 그런 점에서 제가 좀 이렇게 도와드린다고 신청을 했는데 오히려 제가 좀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말씀 묵상을 하고 큐티를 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이 친구들의 성숙적인 어떤 성숙한 신앙적인 모습이 이제 저한테 좀 많이 다가와줘가지고 배울 점이 되게 많았고요. 그 친구들만 배우는 시간이 아닌 저도 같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친구들한테 고맙다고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. 고마워 얘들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카자흐스탄 MK 고1 방찬영이라고 합니다. 제가 처음 킹덤 빌더스를 이제 지원하게 된 이유가 제가 영국에 이제 곧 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영어를 많이 공부를 했어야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마침 킹덤 빌더스에서 영어도 이제 배울 수 있다 해가지고 이제 갔는데, 저희 멘토 형이 정말로 잘 알려주시고 또 새롭게 배운 것들도 정말 많아서 제 영어 실력 향상에 상당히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. 제일 기억에 남았던 점이 이제 제가 에세이를 숙제로 쓸 일이 많았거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딱 나타나셔서 도와주시고 또 그렇게 해서 에세이도 좋은 점수 받게 돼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에스와티니에 살고 있는 18살 김진아입니다. 이번 멘토링을 통해서 또 이제 박주성 선생님을 만나게 됐는데, 또 선생님을 또 잘 만나서 이제 학업적으로도 많이 도움을 받았고, 또 이제 매번 이제 큐티하고, 또 이제 말씀을 나눌 때마다 또 제가 이제 보지 못했던 또 이제 관점으로 말씀을 또 바라보게 돼서 또 이제 정말 많은 부분을 배웠던 것 같아요, 선생님께. 그리고 이제 학업적으로도 이제 고민이 있을 때마다 또 선생님이 물어보라고 하셔서 계속 잘 물어봤는데 선생님도 대답도 잘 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토플을 봐야 돼서 나중에 이제 토플에 대한 이제 팁 같은 걸 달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또 이제 토플 만점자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어떻게 하면 잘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알려줬는데 진짜 그게 도움이 정말 많이 된 것 같아요.
이 시간이 진짜 너무 즐거웠고 또 이제 한국에 가게 되면 또 이제 또 시간이 생기면 또 선생님 한번 만나요.